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대에서 내게 이르렀기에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여 남아있는 유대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탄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며 주께서 모세의 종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겨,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은 음, 이 땅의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게 하소서란 어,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이 너무 좀 거, 제목이 거창은 하긴 한데요. 느헤미야가 이 느헤미야의 이 말씀의 이 시대가 이 시대는 어, 포로 생활 칠십 년의 그 기간이 맞춰지고 예루살렘을 건축하라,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고레스의 그 칙령을 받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을 합니다. 많은 뭐 금은, 그 보화와 그 모든 성전에 있었던 기구들을 다 빼앗겼던 것들까지 다 모든 걸 가지고 제사드릴 짐승까지 다 모아서 예루살렘에 와서 한 오만 명 가까이 왔더라고요. 그 뭐 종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다 합해서 보니까 오만 명 가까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을 하는데 그곳에 살고 있던 예루살렘과 베냐민의 그 대적들이 그 성전 건축하는 그들에게 와서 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제사를 지내고 있었어. 그러니까 너희들과 함께 그 성전을 건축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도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기회를 좀 줘라 하고 얘기를 했을 때에 어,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그, 그 족장들이 단호하게 그걸 거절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오로지 우리들이 홀로 지을 거다. 그리고 거절을 하고 나니까 그들이 그때부터 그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방해를 시작을 합니다. 여러 가지로 방해를 시작하면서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고레스 왕 때부터 다리오 왕 음, 시기에 이르기까지 계속 고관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그 성전 건축을 못하도록 방해하고 그들의 힘을 약하게 해서 결국은 성전 건축하던 일을 중단이 되어졌었습니다. 중단이 되어졌다가 다시 또 조서를 그 아닥사스다 왕에게 보내고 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성전이 어, 어렵게 그런 모든 어려운 과정 가운데 어렵게 성전이 건축이 되어졌는데 그곳에 성벽이 없다 보니 그 성전으로 많은 노략자들이 몰려와서 모든 것들을 약탈해 가는 거예요. 성벽이 있고 성문이 있어야 그 성전도 지켜주고 백성들도 지켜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성전은 건축을 하였지만 성벽이 건축되어지지 않다 보니 그들의 삶이 너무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들을 지금 음, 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그 아난이라고 하는 하난, 하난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느헤미야에게 그 소식을 전하여 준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어, 느헤미야가 몇 날 며칠을 아버지 앞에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금식하고 울며 아버지 앞에 기도를 합니다. 자기들이 포로로 다, 잡혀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기들의 또 자기 조상들의 그 죄악 때문에 자기들이 이곳에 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는 그것을 놓고 본인이 통해 자복하며 또 이, 이 바벨론으로 끌려왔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자신들이 그 이스라엘에서 살았던 그 풍요롭게 살았던 그 옛적을 기억하면서 그발강가에서도 눈물로 아버지 앞에 회개하며 우리가 돌아가기를 호소하며 아버지 앞에 눈물로 기도하였던 그 모든 것들을 아버지가 다 들으시고 또 기아, 그 기한이 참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서 성전을 건축하게 이제 하였습니다. 건축했고 또 이 건축, 건축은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잖아요. 배우지도 않았고 알지도 못합니다. 우리처럼 지금처럼 성경이 있던 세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무지함 가운데 성전만 건축하면 우리는 축복을 받을 거야 라고 하는 그 기대감 속에 왔는데 성전은 건축되어졌지만 그들의 삶은 너무나도 피폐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느헤미야가 알고 있었고 에스라가 알고 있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던 에스라 같은 경우도 아, 내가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과 율례와 율법들을 규례들을 가르쳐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을 가지고 왕에게 청하해서 그 예루살렘으로 느헤미야와 함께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어, 제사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방백 중에 하나가 와서 그럽니다. 이곳에 먼저 오신 그 이스라엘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먼저 온 레위족 제사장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혼인을 하고 자기 아내로 드리고 며느리로 드리고 이방인들이 행하는 그 악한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이제 에스라가 듣고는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살겠다고 그 포로 생활에서 해방을 갖고 그 행복한 마음으로 이스라엘로 와서 성전까지 건축한 사람들이 이방의 그 음행과 악한 것들, 아버지가 제일 싫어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까지 해서 자식까지 낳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에스라가 듣고 자기 겉옷과 속옷과 막 머리 털과 수염을 막 다 뜯고 하나님 앞에 그 성전에 앉아서 막 너무 기가 막혀서 펑펑 우는 울고 있습니다. 금식하면서 아버지 앞에 낯이 뜨거워서 내가 아버지 앞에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가 정말 처절하게 아버지 앞에 통회 자복하며 회개하는 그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그 성전에 모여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근데 근본적인 이들의 지금 죄악이 그 뿌리가 이방 여인하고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는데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살고 있어요. 그 뿌리 근원이 죄 가운데부터 시작을 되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다 끊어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에스라가. 그래서 너희 아내로 맞이하였고 며느리로 맞이하였던 그 모든 여인들을 내보내라.
그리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회개하고, 그것이 회개지요. 돌이키는 거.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고 다시 죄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삶에서 완전히 돌이키는 것이 회개이기 때문에 그것을 명을 해서 백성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자기들의 아내와 며느리와 모든 이방인들을 다 내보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정말 살겠습니다 하고 내보내고, 이제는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하는데 느헤미야도 죽이려고 그렇게 방해를 하는 그 모습을 봅니다. 죽이려고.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거기서 굴하지 아니하고 반은 성벽을 건축하고 반은 어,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지고 싸울 준비를, 그 태세를 딱 갖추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그래서 나팔이 불면 아, 저곳에 전쟁이 났고 쳐들어, 적군이 쳐들어왔구나 생각을 하고 그곳으로 집중해서 가서 그들을 다 물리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로 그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셨고, 그래서 성벽까지, 성문까지 완전하게 어, 지어져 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에스라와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성전도 지어졌고 성벽도 세워졌고 성문도 세워졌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이 백성들에게 에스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 율법책을 가지고 와서 모세의 그 율법책과 하나님의 계명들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풀어줍니다. 그 말씀을 해석을 하면서 어, 풀어주면서 그때부터 이 설교라고 하는 목사님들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이것이 시작이 되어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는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악들을 들여다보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왔지만 결국 세상과 짝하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하나님이 제일 진노하는 일들을 행한 자신들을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통해 자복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져 가면서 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즐겁게 찬양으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며 그들의 삶이 세워져 가는 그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성전 하나가 세워지기가 이렇게 힘이 듭니다. 이 땅에서 요즘도 예배당을 건축할 때에 원수마귀 사단은 그 예배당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지를 알기 때문에 원수마귀는 쉬지를 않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세워질 때 끊임없이 죽이려고 하고 방해하고 원수마귀는 쉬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원수마귀는 쉬지를 않고 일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도 일을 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들의 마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들의 마음을 들여다봤을 때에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고 어떠한 문제나 어떠한 일들로 말미암아 어, 그 문제들이 해결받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아버지 전에 나와서 예배 생활을 하지만 세월의 흐름 속에 우리들의 삶이 나태해지고 내 안에 주님이 계신 성전이 허물어져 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부터, 저부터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아버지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고 애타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을 보면서 또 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렇게 정말 살면 안 되지 하면서 돌이키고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서 우리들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우리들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아버지 우리들은 말씀 가운데 살기를 다짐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기도로 도움만 요청하면 주님은 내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의 문만 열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면 성령님은 우리들 안에서 크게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을, 우리 무너졌던 우리들의 성전을 내 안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채워져 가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삶이 말씀 가운데 그 성벽이 증축되어지고 단단하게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든든히 세워져 갈 때에 우리들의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세워져 가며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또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길로 나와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음, 지난주가 우리가 광복절이었어요. 지난주가 광복절이었는데 혹시 몇 주년인지, 몇 주년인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팔십 주년입니다. 예, 근데 팔십 주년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의 마음에 예전에는 삼일절이나 광복절 이럴 때는 어, 저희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이 나라에 대한 그 애국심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매스컴을 통해서도 강조를 했고 우리도 어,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었는데 지금의 광복절은 삼일절은 쉬는 날, 빨간 글씨, 아, 며칠 쉬지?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이 다 무너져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잠깐만요. 사실 우리들은 뭐 일제 강점기나 육이오 사변을 겪은 세대가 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삶이 얼마나 처참했고 그 뭐 공산 그 사상, 공산주의의 그 사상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사실 우리는 피부로 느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 선진들의 또 우리 부모님 세대들의 그 말씀만 듣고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피부로 느끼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 땅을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한 우리들의 마음에 어, 그 다짐이 너무 없어요. 이 땅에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이 풍요로움이 이 삶, 우리들의 이 삶이 어떻게 왔는지에 대한 그 이 마음을 우리가 망각하고 생각조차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저는 어, 미스터 선샤인이라고 하는 그 드라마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그 드라마를 보면 어, 그 일제시대 때 고조 황제 때 이 땅이 그 왕이나 그 고관들에 의해서 지켜진 것이 아니라 천민과 서민과 그, 그 정말 그, 그 높, 높다고 하는 귀족들이 천하게 여기는 그 백성들이 이 땅을 지켜낸 의병이 되어서 이 땅을 지켜낸 그들의 삶을 보면서 어, 이 땅에 대한, 이 땅이 하나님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과 그들의 핏값으로 세워진 이 나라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잊지 않으려고 그 드라마를 볼 때마다 아버지 제 마음에 정말 이 땅이 얼마나 어렵게 이들의 핏값으로 세워진 나라인 것을 내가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제 마음을 좀 붙잡아 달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 드라마를 볼 때마다 눈물로 그걸 봅니다. 그것이 다 어, 뭐 사실을 바탕으로 한 건 아니지만, 근데 허구도 있지만, 그런데 우리나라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땅을 지키기 위한 그 젊은 사람들의 그 열정과 또 내 자식들은 이 나와 같은 이러한 음, 대접을 받고 살게 하고 싶지 않은 그 부모님들의 그들의 희생이, 그들의 삶이 이 나라를 여기까지 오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어, 천구백사십오 년에 팔월 십오일에 해방을 맛보았지만 어, 또 십이월 달에 우리나라는 독립할 수 없는 나라라고 해서 신탁 통치로 말미암아서 외세에 우리가 어, 지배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나 김구 선생님이나 이렇게 교회, 이 국가 애국자 그 지도자들이 모든 교회에 선포를 했습니다. 금식하기를, 이 신탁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기를 모든 교회에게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이렇게 선포를 해가지고 모든 교회들이, 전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울부짖고 기도를 해서 우리들의 다음 세대들이 이 외세에 통치를 받지 않고 자유민주 국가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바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민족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그 눈물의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서 그 신탁 통치가 되어졌던 것이 취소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좌익들은 그것을 받아들였고 또 이 나라의 민족은 하나님이 이 자유민주주의가 되어지게 해주셔서 이 나라가 이렇게 세워졌고 첫 국회가 열려졌을 때에 이승만 그, 그 임시 의장님께서 일어나서 그 모든 그 국회의원들에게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어떠한 신앙을 가졌든 어떠한 마음을 가졌든 이 나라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세워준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해야 된다고 그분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 국회가 처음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독교 국가도 아니지만 국회가 세워지고 나서 처음 하나님 앞에 이 나라를 맡기는 기도와 그 눈물의 기도와 그 국민들의 그 사랑의 아버지 앞에 간구를 통해서 이 나라가 지켜졌고 칠십, 팔십 년대에 우리들의 부모님의 세대들이 이 땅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눈물과 사랑으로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바탕이 돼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풍요롭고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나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정말 애통하며 기도를 하고 있나요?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주님의 피값과 우리 선진들의 피값으로 세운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얼마만큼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고, 코로나 시국에 수많은 교회가 문을 닫았고 하나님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마음은 너무 무감각해져 있습니다. 한 영혼이 하나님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아, 떠났나 보다. 교회를 안 나오나 보다. 거기에서 이게 끝입니다. 우리 마음에 애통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들의 삶이, 우리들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내 자식이, 내 자식의 목숨으로 이 나라가 구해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 은영이, 사랑이, 진서, 진우의 목숨으로 이 나라가 지켜져서 우리가 이 자유를 누리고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들의 마음가짐은 아마 달라질 것입니다. 아버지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모든 교회들이, 모든 교회들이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이 나라는 뭐 대통령이 정치를 잘해서 이 나라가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가 여기까지 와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의 긍휼하심을 구하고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심을 아버지 앞에 구하며 나갈 때에 우리나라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세워져 갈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이 있고 또 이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곳에 우리가 우리도 기도한 자라 보탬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시간에 오늘 하루만이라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땅에 세워진 아버지의 피값, 우리 주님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